옛날 옛날에 성이 김씨인 기사가 몰던 차를 타던 사모님이 거울을 보고 물었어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 그것은 거울이 대답을 시작했어요. 백설공주입니다. 네, 백설공주예요. 그래서 사모님은 샵투월드에서 디즈니를 통해 백설공주를 해외 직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알아보도록 할까요? 디즈니 스토어는 디즈니의 캐릭터 장난감이나 아동복, 인형 등을 저렴하게 직구할 수 있는 곳이에요. 한국 직배송도 되고요. 또는 이용하시는 미국 배송대행 주소를 이용하셔가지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샵투월드 닷컴에 디즈니 스토어 직구 안내 정보예요. 검색하시면은 찾을 수 있습니다. 디즈니라고 검색하세요. 이렇게요. 자, 그러면 디즈니를 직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신 디즈니의 백설공주를 구매해 볼까요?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그리고 체크아웃을 거쳐보겠습니다. Add Promotion Code 자리에 할인 쿠폰이 있으면은 입력하세요. 디즈니의 할인 쿠폰은 이곳에 있습니다. 역시 샵투월드 닷컴에서 디즈니로 검색하시면은 디즈니 스토어 쿠폰 코드 페이지 보실 수 있고요. 현재 할인 쿠폰은 다음과 같은 것이 있어요. 지금 이십사 불짜리 백설이 인형한테 적용할 만한 쿠폰은 없군요. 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Begin Checkout. 신규로 하시는 분은 Guest Checkout으로, 이미 한번 이용해 보신 분은 로그인 하시면 되겠고요. 게스트로 진행하겠습니다. Delivery 부분에 받으실 여러분 주소를 적용시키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미국 배송대행 서비스를 이용하셔가지고 구매하신다면은 여기에 미국 주소를, 아니고 한국으로 바로 받으실 거면은 한국을 선택하세요. 한국으로 바로 받아볼까요? Korea South로 해서 홍길동 씨가 구매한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구매해서 사모님 준대요. 길동, last name은 성, 홍. 여기에 발음대로 주소 적으시고요.
도시는 서울, province 서울 하시고 우편번호 넣으시고요. 전화번호 넣으시고요. 어, 그리고 한국까지 직배송비는 이 경우 사십 불이에요. Continue 클릭하셔가지고 여러분 신용카드 정보 넣으시고 이메일 주소 넣으시고 한번 리뷰하신 다음에 진행하시면은 백설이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